자, 표준 정규분포 표가 나왔으니까 표준화를 하는데 두 가지 유형이 수능에 나올 수 있어. 자, 평균이 60, 표준 편차가 10인데 여기서 바로 표준화하지 않는 이유는 몇 개의 표본을 25개의 표본을 뽑았어. 이때의 확률 변수는 x고 25개를 뽑으면 평균은 그대로인데 여기 100이잖아. 25로 나누면 4야. 그러니까 4는 2의 제곱. 이때 확률 변수는 x바야. 그 x바가 58 이상 그리고 63 이하일 확률을 구해라. 자, 그러니까 58에서 60 빼니까 마이너스 2. 그걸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1. 계속 63에서 60 빼니까 3. 3을 2로 나누니까 2분의 3, 1.5겠지. 자, 그러니까 0에서 1.5까지는 예. 그리고 0에서 마이너스 1까지는 없지만 0에서 1까지랑 똑같으니까 예. 요거 두 개 더하면 되는 거야. 요거 두 개 더하니까 0.7745. 답은 3번. 이렇게 되겠지.